한도가 있으니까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꽃표시에도 재산의 가액은 청산 후 남은 재산을 분배하거나 인도받은 날 현재의 시가로 한다. 현재의 시가, 시가 밑줄. 그렇게 이제 평가해서 세금을 내라 이런 얘기죠. 하나도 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나와 있는 법인 한 장 넘겨보시면 53페이지 법인의 제2차 납세의무가 있죠. 주된 납세의무자는 무한책임사원이나 과점주주죠. 언제 현재? 납부기간 만료일 현재. 날짜로 따지면 납부기간 만료일이기 때문에 법인 주주라고 한다면 법인 주주면 3월 3, 그쵸? 납부기간 만료일이니까 3월 31일, 그 다음에 개인 소득세의 경우에는 5월 31일, 현재 법인에게, 그러한 그날 현재의 과점주주인 그 법인에게, 과점주주의 투자회사인 그 법인에게 납세의무를 매기겠다 이런 얘기인데요. 뭐 요건은 한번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제2차 납세의무의 대상국세는 납부할 국세죠. 납부할 국세. 그죠? 부과되거나가 빠졌습니다. 납부할 국세. 그 다음에 한도는 지분 비율대로 이제 한도를 계산하겠고요. 그 다음에 한도액도 뭐 그 납부기간 만료 현재의 시가로 따진다. 시가로 따진다. 그 다음에 뭐 꽃표를 한번 읽어보시고, 여기서 특징이 있는 것은 세 번째에 있는 요건입니다. 세 번째 요건. 그 중에서도 동그라미 2번, 요건의 동그라미 2번. 무조건 법인이 책임을 지는 것이 아니고, 동그라미 2번에 뭐예요? 기업. 정부가 출자자의 주식 소유지분을 재공매하거나 수의계약으로 매각하려고 해도 매수의 희망자가 없으니까 네가 사라, 네가 책임을 져라 이런 얘기고요. 니은, 법률 또는 그 법인의 정관에 의하여 출자자의 소유주식 출자지분의 양도가 제한이 됐으면 못 파니까 너네가 사라 이런 얘기죠. 요 회색깔 박스가 쳐져야만 법인이 책임이 있는 것이다. 아니 주주인 내가 세금 안 내는데 왜 법인이 책임을 지는 거야? 반대로 얘기하면 내가 삼성전자 주주인데 내가 소득세 안 냈는데 왜 삼성전자가 내 체납세액을 책임을 지는 거예요? 그죠? 좀 어떻게 보면 말이 안 되는데 요건을 꼭 그래서 충족을 해야만 제2차 납세의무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요거는 의미가 조금 있기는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업 양수인 바로 밑에 양가로 4번이 있네요. 주된 납세의무자는 양도인이고요. 제2차 납세의무자가 양수인인데 요게 이제 작년에 요건이 들어왔어요. 양도인과 뭐가 있어야 된다? 특수관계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조세피로 사업을 양수해야 된다. 요건을 충족하면 한 장 넘겨보시면 요건 충족해야 되고, 제2차 납세의무 대상 국세의 범위 파란색으로 되어 있죠. 양도일 전에 확정된 세액이 책임이 있는 것이다. 양도일 전에 확정된 세액이 책임이 있는 것이다. 그 다음에 한도도 있고요. 한도도 적으실 수 있어야 된다. 그 밑에 판례가, 요거는 판례가 조금 있죠. 그죠? 사업의 포괄 양수도는 판례가 조금 있는데, 우선은 양가로 1번의 판례는 뭐냐면, 양도일 전에 확정된 국세에 대해서 책임이 있다. 지금 그거잖아요. 확정된 국세에 책임이 있는데, 부가가치세 부분에 대해서 밑줄 그으세요. 부가가치세 과표세액의 예정신고.
VAT 예정신고도, 이게 지금 여기 부분인데요. 확정된 국세에 대해서 책임이 있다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러면 VAT 확정신고를 해놓고는 세금 안 내는 건 당연히 제2차 납세의무가 있는 건데, VAT 예정신고만 하고서 세금을 안 냈다고 한다면 이 부분도 사업 양수인이 책임을 져야 돼? 라고 하는 거죠. 예를 들면은 예정신고는 3월 31일까지, 1기 예정신고는 요때까지 4월 25일까지 하는 거잖아요. 4월 25일까지 예정신고를 해야 되는데 사업 양수도가 5월 15일 날 사업 양수가 일어난 거야. 그러면 이때까지 신고 납부를 해야 되는데 안 했잖아요. 이 부분도 확정된 국세로 볼 것이냐. 다시 한번 얘기하면 예정신고도 확정력을 갖는 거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예정신고는 부가세에도 예정신고가 있지만 우리 그 소득세에도 양도소득세 예정신고가 있죠. 2개월 안에 하는 거. 이런 식으로 예정신고도 확정력이 있는 것으로 볼 거냐가 쟁점이 됐었습니다. 결론은 예정신고도 확정력을 가진다. 이게 결론이에요. 따라서 부가세 예정신고로 체납한 세액이 있으면 사업양수인은 제2차 납세의무를 진다. 그렇다면 왜 예정신고인데, 확정도 아니고 예정신고인데 확정력이 있느냐 이런 얘기인데 말로만 해볼게요. 이유는 우리 확정신고할 때 1, 2, 3월은 빼고 4, 5, 6월만 해요? 아니면은 1월부터 6개월 확정신고한 다음에 1, 2, 3월치 예정신고를 빼서 신고하나요? 부가세에서 4, 5, 6만 하는 거예요. 그죠? 확정력이 있다는 거죠. 그죠? 또 기본적으로 그 예정신고 납부나 뭐 중간 예납 신고나 이런 거 신고를 안 하면 신고 납부 불성실 가산세도 매겨지는 게 또 원칙이죠. 하지 않으면 가산세 있다라고 한다라고 하는 거는 이게 확정력이 있는 것이다 라고 판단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좀 알고 있으셔야 된다. 요게 양가로 1번.